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구성이 잘 된 그림, 화면이 꽉 찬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고 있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구성은 왜 잘해야 할까요? 예쁜 그림을 위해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존잘들 그림은 화면이 꽉 차 보여서 예쁘던데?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구성이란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효과적으로 화면 안에 구성하고 배치하는 것입니다. 물론 화면을 예쁘게 꾸미는 것도 또 꽉 채워 풍부한 감상을 주는 것도 맞는 말이지만 포인트는 나의 의도와 이야기를 구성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두 인물의 아슬아슬한 텐션을 화면 안에 그려내고 싶다면 그 내용을 받쳐줄 수 있는 색감, 인물의 구도, 숏 등이 있어야만 그림을 몇 초 보고 떠나는 사람들의 뇌리에 내 이야기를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구성이 잘 된 그림은 보는 이로 하여금 나의 의도와 이야기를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다 효율적으로 내 그림을 이해시키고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곧 시선을 끄는 매력적인 일러스트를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구성이 잘 된 것과 아쉬운 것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여기 간단한 예시를 준비했는데요. 왼쪽은 구성이 잘 된 그림, 오른쪽은 구성이 아쉬운 그림입니다. 이를 구분하는 기준은 아래 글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면 안에서 시선을 집중시키는 포인트가 한두 군데 정도로 정리되어 있는가. 다음은 시선을 집중시키는 포인트가 애매한 곳에 위치해 있지 않은가. 마지막으로 화면이 지루하지도 지나치게 혼란스럽지도 않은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왼쪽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이 집 주제부가 오른쪽에 약간 치우쳐져 있어서 시선을 집중시키는 포인트가 애매한 곳에 위치해 있지 않고 적절히 비대칭의 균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시선을 집중시키는 포인트가 이 집을 통해서 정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면이 지나치게 지루하지도 않고 이 평이한 이런 땅 위로 솟은 이 집의 직선의 쉐입을 이 수풀과 나무가 깨고 있고요. 집을 두르고 있는 배경의 구름의 실루엣과 방향성이 적절하게 주제부를 감싸고 있어 시선을 유도하는 동시에 배경을 지루하지 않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성을 처음 접한 분들에게는 예시 그림처럼 확실한 차이가 보이지 않는 이상은 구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때문에 평소에 잘 그려진 일러스트나 디자인 포트폴리오 사이트도 좋은데요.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서 아래 세 가지 항목에 부합하고 있는가를 기준으로 일러스트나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보는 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일 기준에 어긋나는데도 내 취향에 맞는 이미지가 있다면 어떤 부분 때문에 내가 이 이미지를 마음에 들어하는지 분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쭉 이어지는 강의를 통해서 구성이 잘된 그림을 그리는 데 필요한 내용과 잘된 그림과 아쉬운 그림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필요한 이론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배운 빛과 색에서도 공통적인 심상이 있듯이 구성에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공통적인 심상을 일으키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마치 사과 기호를 보고 실제 사과와는 다르지만 자연스럽게 사과를 연상하는 것처럼, 혹은 빨간색, 불과 같은 이미지를 보고 정열적인 더운과 같은 심상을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처럼 구성에도 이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활용하여 화면을 배치했을 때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를 시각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요소들이 구성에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선은 모양에 따라 다른 감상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세로 직선의 경우에는 상승의 감상이 생기고, 가로로 긴 직선의 경우에는 세로 직선보다는 안정적이고 연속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대각선의 직선은 세로, 가로 직선에 비해서 속도감이 생깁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만약 이 한 화면에 이렇게 앉아있는 인물이 있고, 이 아래서 본 로우 앵글로 구도를 그려서 여기서부터 이 인물이 있는 공간의 건물 외벽이나 기둥의 투시 선이 요 위쪽에 한 점에서 모이는 이런 뉘앙스를 사용하면서, 자, 인물을 로우 앵글에서 상승하는 이미지로 활용을 했을 때는 보통 좀 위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기둥이 위를 향해서 이런 식으로 화면이 구성이 되게 된다면 상승의 이미지, 그리고 밑에서 우러러보는 느낌의 감상을 불러일으키게 되면서 공간감도 줄 수 있고 인물의 어려운, 참 다가갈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분위기도 자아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가로 직선을 활용했을 때는 가로의 직선, 지면을 활용해서 침착하고 편안한 인상을 남기는 동시에 이런 산의 능선을 활용하고, 그리고 이걸 따라가는 구름의 뉘앙스, 여기에서 인물이 이런 느낌으로 존재한다면 확실히 이 세로의 직선 그리고 사선을 사용한 그림보다는 보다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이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다음, 이런 곡선은 직선보다 완만한 부드러운 이미지를 줍니다. 이를 가로 직선과 곡선을 합쳤을 때 이제 이것처럼 산의 능선, 강의 완만한 선을 차용하여 자연의 고요함과 잔잔함을 캔버스에 옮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곡선 중에서도 이 부드러움과 동시에 율동감이 있는 생기발랄한 이미지를 주는 곡선도 있습니다. 만약 어린 여자 캐릭터가 양갈래 머리를 높게 묶은 상태에서 이 머리가 웨이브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이런 캐릭터의 발랄하고 율동감 있는 이미지를 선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 질서 없이 아무렇게나 구부러진 이런 선은 혼란스러운 이미지를 주고, 마지막에 덩어리 없이 뚝뚝 산발적으로 퍼져 있는 점과 같은 선은 산만한 이미지를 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론으로 배운 이런 선들이 실제 그림 안에선 어떻게 나타나는지 볼까요? 왼쪽 자연 전경의 이미지는 아까 예시로 설명드린 이미지처럼 가로로 늘어진 이 선들, 그리고 곡선으로 인해 여유롭고 부드러운 잔잔한 이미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반대로 오른쪽의 이미지는 위로 향하는 사람들의 방향, 쭉 뻗은 팔, 같은 곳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인해서 진취적이고 생동감 있는 수직의 선으로 그림의 이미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림의 전체 분위기를 나타내는 선 외에도 여러 방식으로 선은 그림에서 나타나는데요. 이 선의 끝자락에 나타나는 밝은 명도의 사람. 이 밝은 명도의 사람은 어두운 배경의 명도와 명도 대비로 인해서 더욱 돋보입니다. 그리고 이 아치 모양의 덩쿨 이 구조물이 이 곡선 안에 이 인물을 가두면서 시선을 보다 집중시키고 있고요. 이런 다양한 선적인 요소들을 받쳐주는 점적인 요소, 양옆에 꽃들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때 인물의 시선도 이 선의 역할을 하는데요. 이 소녀가, 이 여성이 굽혀져 있는 이 선을 따라서 이 인물의 시선까지도 그림 내에서 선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 내용은 바로 가운데 그림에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이 세 인물의 시선이 한 인물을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선적인 요소로 보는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무슨 내용이 이 안에서 펼쳐지고 있는지 궁금하게 하고 있죠. 거기다 이 작은 소녀의 시선만 이 반대, 이 방향으로 엇갈리면서 통일감을 깨서 지루함 속에 변화를 줍니다. 이 그림에서는 이런 시선뿐만 아니라 성벽의 이런 세로 직선들, 그리고 완만한 가로 직선들, 곡선이 존재하면서 전체적으로 고요한 심상을 보는 사람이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 안에서 가로선을 깨는 소녀의 시선, 더불어 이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는 노가 지루한 가로선을 깨면서 통일 안에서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때문에 과하게 지루하지 않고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음 그림은 구조물로 인해서 확실하게 선의 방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구조물의 방향성을 따라 이 바다의 능선, 산의 능선이 따라가고 있고요. 자, 이 안에서 이 가로 직선을 이 인물이 세로로 한번 깹니다. 그러면서 이 인물의 시선 그리고 팔의 방향, 이 꽃을 들고 있는 동시에 이 끝에, 이 시선의 끝에 사람이 위치하게 되면서 이야기가 궁금해지도록 어떤 이야기일까? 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궁금증을 자아내도록 이 상황을 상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선뿐만 아니라 도형도 앞서 설명드린 선처럼 공통적인 심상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사각형은 이처럼 이 지면에 닿아 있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인 느낌이 들고, 가운데 마름모처럼 모서리 같은 작은 면적으로 위에 큰 면적을 지탱하고 있는 이 느낌 때문에 아슬아슬한 느낌, 이 안정적으로 딛고 있는 사각형보다 불안정하고 긴장감 있는 위태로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원은 한 점에 집중시키는 효과, 이 존재 자체만으로도 그런 게 있고, 그것 때문에 정지의 심상과 이 시작점과 끝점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완전한 이미지로